머리에 볼링공을 얹고 다니는 사람들. 머리가 왜 이렇게 무겁지? 몸이 천근만근 무거워요. 몸을 누르는 무거움의 실체는 바로 머리. 머리를 앞으로 내밀수록 볼링공 두세 개의 무게가 목뼈에 전달, 목과 어깨 근육들은 과도하게 긴장. 이는 목뼈 변형, 만성 두통 및 피로를 유발. 첫 번째, 온몸이 맞은 것처럼 근육이 뻐근하고 무겁다. 두 번째, 몸에 힘이 빠지고 기운이 없다. 세 번째, 입이 잘 벌어지지 않고 턱관절 주위에 통증이 있다. 네 번째, 뒷목이 뻣뻣하고 근육이 경직되어 있다. 다섯 번째, 어깨가 뻐근하고 편두통이 자주 나타난다. 볼링공 내려놓기. 머리를 바로 놓고 만성피로 탈출하기. 1. 머리는 천장 쪽으로. 2. 턱은 당기고. 3. 등허리는 쭉 펴고. 올바른 생활 습관과 자세를 유지하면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본 영상은 그냥 두면 골병 뜨는 통증을 의심하라 책자의 내용을 참고하여 제작되었습니다.